여기로다가 성주풀이는 필수입니다.
아.
성주풀이 벌써 이 순서 다 매겨놨거든요. 제일 피날레는 여기 진도아리랑으로 십 절까지 다 매겨놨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거대로 허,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진도아리랑 순서 안 정하고 할 겁니까 그냥?
아, 저기 저기
아니요, 여기 십 절까지 다 순서 매겨놨습니다. 예, 이 순서대로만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받, 누가 받느냐 하는 건 그거 그냥 그냥
성주풀이 먼저 한, 하는 거예요?
아니요, 똑같이 그냥 합창으로만 미리 합니다.
똑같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성주풀이 먼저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합시다.
<laughs>
이렇게 나와요.
예. 자, 갑니다.
자, 자, 중중거립니다.
예.
한장, 예, 더, 예, 치세요. 덩, 땅, 땅, 따라라라, 덩, 쿵, 땅, 쿵. 에라 만수 에라 대시야
아.
신리허예 신리허예 업고라즘 정무덤번요 홍월들이 몇몇이며 절대가이기 그가 우락중군 민백연 소년행락이 변신춘 아니 놀고 무엇하리 한송정소를 미어 조그맣게 배를 모아 한강을 띄워놓고 그리면 주만이 싫어 술로 뛰어라 강릉경 무대를 가자. 에라 만수 에라 대시야 대화연으로 설설이 나리소서. 됐습니다. 이건 일 절만 해야 되고 어려워서 이 절까지는 하면은 또 안 되니까 사랑가.
예.
막걸리 한 모금 먹어야 저 소리가 나오지.
예. 예.
안일이는 제가 할게요.
에이씨.
도련님은 어찌 불길하게 사후 말씀만 하시나이까?
에이. 예.
오, 그럼 너와 나와 정담도 하고 업고도 놀아보자.
왜?
보자.
도련님이 춘향을 업고 한번 놀아보는지.
몸이 좋은 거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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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요 그건 나의 사랑이지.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깨뜨리고 강은 백정을 부어지는 발라버리고 붉은 정 움푹 떠 안 던질수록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갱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불명 사탕을 애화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네 무엇 먹으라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을래?
쉬고.
아, 지지유지 없니 가지 반찬을 먹으라느냐.
아이씨고.
털 게살 작은 이도령 서른대 먹으라느냐.
아. 제.
저리 가거라 뒷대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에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 걷는 개를 보자. 방구석을 보자. 아메도 내 사랑아.
아유, 잘해.
자, 함양양잠가 이것도 중중거리입니다.
임 작가님 골고루 좀 찍어주세요. 골고루.
이제 속도를 조금만 내볼까요?
함양 양 양장가.
너무 처집니다.
함양 양장가.
에이.
에이야 에이야 뒤야 에이야
아, 우리 고수님도 한 잔.
진짜 맞아.
됐어.
아이고 세상에.
좀, 좀 이따가.
아, 막걸리를 한 잔 들어가야 그래도 목소리가
그래도 오천이 아이고 참.
아, 이제 목이 풀렸어요.
부드러워지지.
녀석.
와우.
복주가 복주라고.
응.
진도아리랑 시원하게 와자자지 것도 해야 돼.
와자재
상주
와자자지.
꺾어가지고.
상주함성 하고서 자, 목을 조금 낮췄으고서 여자들은 그냥 환장 먹었네 그냥.
뭐 그냥
너무 세갖고 그냥 노래 부르기가 겁나게 힘들구만.
어, 남자들만이. 네. 남자들만 좋지. 남자 회원님들만. 자, 자, 좀 낮춥니다.
예.
상주 시작. 상주 함창 공갈못에
아.
연박줄
아이. 아이씨고. 아이씨고. 아. 아.
이제 드디어 대망의 진짜 진도아리랑 요것이 이제 이것이 이것이 바로 눈이고 백미요.
네.
요거 합니다. 이제 요거 이제 전부 다 나눠드렸으니까는 진도아리랑 이제 하셔야 돼.
안 갖고 가겠지나?
자, 세마치입니다. 주머니를 쳐도 괜찮고요.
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가 났네.
얼씨구.
이제 드디어 대망의 진짜 진도아리랑 요것이 이제 이것이 이것이 바로 눈이고 백미요.
네.
요거 합니다. 이제 요거 이제 전부 다 나눠드렸으니까는 진도아리랑 이제 하셔야 돼.
안 갖고 가겠지나?
자, 세마치입니다. 주머니를 쳐도 괜찮고요.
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가 났네.
아으시고. 오. 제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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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고 하면 시고. 아. 아, 얼씨구, 아. 제. 아. 아따, 얼씨구. 얼씨구 하면. 알았다, 얼씨구. 아, 얼씨구.
아, 아이씨고 한번.
여기는 왜 안 되는 거야?
아유, 야, 막걸리 한 잔 못 먹어서 못 부를 뻔했어. 아야, 목이 약간.
아, 진짜 같으셨는데.
아, 원래
안 해.
이제 그 판소리나 육자배기나 이제 알다 보면 이제 그 국악방송 나오기 전에도 옛날에 케이비에스에서 이제 그 증가를 하고 들었어요. 근데 최종민 교수님께서 그때 타 방송 진행하시면서
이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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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을 펴야지, 이제.
민속음악을 민속음악으로
떡이랑 뭐.